예, 제가 밥을 좀 더 드릴게요.
이곳은 제천의 남도명가라는데요. 저희가 먹고 있는 건 곰치국인데, 이 제천에서는 그래도 이 남도 명가집이 굉장히 맛있어요. 술 먹고 이건 김치를 넣어서 만든 곰, 김치 곰치국이에요. 김치 곰치국. 반찬도 깔끔하고 돌솥밥이 나와요. 돌솥밥. 돌솥밥 이렇게 딱. 진짜 이 괜찮은 맛집입니다. 이 집. 제천에 와서 여기 안 들리고 가면 왔다 간 거 아니에요, 제천. 이 집은 꼭 들려봐야 돼요. 진짜 맛있어요. 이 저기 뭐야. 가격도 여기 보면 남도명가야라고 돼 있죠. 인터넷 좀 다 나와요. 남도명가 생대구탕 만 오천 원, 생곰치국 이만 원, 일 인분에 이만 원, 뭐 수육, 돌솥밥, 아구 수육 뭐 이런 거 다 팔거든요. 이 저녁에도 술안주하기 진짜 좋아. 음. 여기 오셔서 한 잔 먹고 가시면 됩니다. 예. 저희는 좀 점심시간 좀 이른 시간이라 사람이 없는데 점심시간에 오면 사람 많아요. 제천은 바다가 없는 도시인데 그 횟집도 그렇게 잘하는 데가 별로 없어. 근데 이 집이 예, 그 생선 관련으로는 그래도 한 획을 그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진짜 맛집 중에 맛집입니다. 예. 이 음식은 먹으면서 보면은 우리가 뭔가 모르게 그 왜 빈예서 양이 부른 모정 있죠? 그 노래처럼 구수하고 아주 울림이 있는 음식이네 이게. 응? 트로트하고 비교하면 이게 완전히 울림이 큰 음식이에요 이게. 먹으면 먹을수록 그 깊은 맛에 빠져드는 그런 음식. 우리가 막 빈예서 양이 노래 부를 때 보면 막 그 감정에 몰입해서 눈물이 나잖아요. 이것도 음식에, 음식에 몰입이 돼가지고 진짜 막 감동이 섞이는 그런 음식이에요. 응? 여러분도 한번 나 드셔보세요. 음.
진짜 얼큰하고 구수합니다. 어. 아, 이렇게, 이렇게 저기도 드셔보시고 진짜 이런 음식이 없죠. 예. 이 조그매 한, 한 사오십 평 되는 가게인데, 음. 요즘 워낙 불경기라서 가게들이 좀 안 되는데 그래도 이 집은 그래도 잘 돼요. 음. 제천의 남도명가입니다. 자, 감사합니다.